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나는 침뜸으로 승부한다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서 예쁜 손으로 가위바위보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는 새나라의 어린이입니다. 이 말 뜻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에 유튜브를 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중간중간 읽다가 하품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근경색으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침과 뜸으로 건강을 되찾았으나 나는 침술원의 문을 열지 않았다. 내가 죽음의 경계를 오가는 사이에 침구사 제도의 부활은 다시 물거품이 되어 있었다. 이거는 지금 누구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맞습니다. 구당 어르신 말씀이신 것 같아요. 구당 어르신께서 심근경색으로 죽을 고비를 넘기셨지만 침과 뜸으로 건강을 되찾았다고 하셨네요. 침술원의 문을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침구사 제도 부활이 물거품이 되어서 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시월 십이일 당시 보사부 장관이었던 천명기 씨의 침구사 제도를 부활시킨다는 발표에 기뻐 어쩔 줄 몰라던 것도 옛일. 어찌된 일인지 천명기 씨의 공인은 유보되었다가 결국 아무 설명도 없이 공언이 되어버렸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접한 나는 다시 한번 탄식하지 않을 수 없었고 대한민국의 침의 운명은 이렇게 막을 내리고 마는가 하는 깊은 허무가 밀려왔습니다. 그때 나는 다시 침을 잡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 했죠. 그러나 침뜸과의 인연을 끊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억울한 심정에 눌러있던 침뜸에 대한 사랑이 비죽비죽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죠. 그러던 중 오래전부터 생각해오던 본격적인 의료봉사활동에 생각이 미쳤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아내와 아이들을 이끌고 낙도나 산골, 산골 오지, 무의촌 등으로 봉사활동을 나가곤 했지만 본격적인 의료봉사활동은 그때가 시작이었습니다. 장애가 있는 어린아이들을 무료로 치료하게 된 것도 그쯤의 일이다. 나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시작한 이 일을 십 년 동안 계속했습니다. 장애 어린이들을 치료하는 날에는 매주 목요일. 그래서 목요일 아침은 유난히 활기찼죠. 몸이 불편한 아이들, 정신이 불편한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아이는 아이. 비록 몸이 마음대로 안 되고 목소리는 느리고 둔하지만 서로 장난치고 싸우고 다시 화해하기를 반복했죠.
다섯 살인 정아도 아이들과 장난치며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아 엄마가 정아를 데리고 목요일마다 내게 온 것이 어느덧 일 년. 정아는 뇌성마비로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했는데 처음 정아를 데리고 왔을 때 정아 엄마는 정말 절망에 가까운 애처로운 얼굴이었습니다. 하긴 그런 절망이 어디 정아 엄마뿐이겠습니까? 목요일에 아이를 데리고 오는 엄마들은 처음에는 한결같이 절망 속에서 한가닥 희망이라도 붙잡으려는 안타까운 얼굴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의 상태가 호전되자 얼굴이 퍽 밝아졌습니다. 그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야 하는 엄마들의 노고를 생각하면 사실 일주일 내내 치료를 하고 봉사를 해도 모자랍니다. 장애 어린이의 엄마는 아이를 혼자 두고는 아무데도 가지 못하죠. 하나부터 열까지 아이가 필요로 하는 일을 해주며 자신을 희생해야 합니다. 그 어머니들이 실천하는 사랑에 비하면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아주 작은 것이죠. 뇌성마비를 포함하는 선천적인 신체장애와 정신지체는 대개 뇌에 탈이 나서 생깁니다. 태중에 있을 때부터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태어난 뒤에 탈이 나는 수가 더 많죠. 건강하게 태어난 아기 뇌를 탈나게 하는 원인으로는 고열이 으뜸입니다. 열이 심해지면 열성 경기를 할, 경기를 할 수도 있으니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아이의 뇌성마비 역시 고열의 후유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장애 어린이 의료봉사활동을 하면서 나는 특히 뇌성마비 어린이를 많이 치료하게 되었죠. 뇌성마비 또한 그 증상에 따라 종류가 다양해 몸만 제 맘대로 가누리, 가누지 못할 뿐 정신능력은 비장애 어린이보다 총명한 아이가 있는가 하면 신체장애 정신능력까지 떨어지는 아이도 있습니다. 총명한 아이는 총명한 아이대로, 정신능력까지 떨어진 아이는 그 아이대로 마음이 쓰리는 일이 아닐 수 없었죠. 정아 들어와요. 내가 부, 부르자 정아는 엄마보다 앞서서 마비된 한쪽 발을 약간 끌면서 혼자 걸어왔다. 안아올려 진료대 위에 앉아, 앉혀주면 정아는 띄엄띄엄 말하기는 하지만 고맙습니다 하고 또박또박 힘주어 말한다. 어디 우리 정아 예쁜 손 좀 볼까? 정아의 오른손은 예쁜, 예쁜 손이다. 마비되어 손가락이 펴지지 않는 오른손을 정아와 나는 물론 정아 엄마, 정아 아빠도 예쁜 손이라 부른다. 손을 폈다 쥐었다면 물론이거니와 손가락 하나 마음대로 까딱하지 못하는 정아의 오른손을 치료하기 위해 처음 치료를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불렀다. 침을 마비된 반대쪽인 왼손에 놓고 정아에게 오른손으로 침자루를 건드려 흔드는 장난을 시키면 예쁜 손으로 해보라고 자꾸 시켰다.
정아 엄마가 집에서 과자를 건네줄 때도 예쁜 손으로 받아야지 했고, 정아 아빠 역시 퇴근해서 뽀뽀할 때도 예쁜 손에 먼저 했다. 나는 며칠 전 정아 아빠가 전화한 뒤부터 정아의 예쁜 손이 아주 궁금했다. 정아 아빠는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내게 전화를 해 다짜고짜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하며 아주 좋아했다. 볼을 냈어요. 정아가 볼을 냈습니다. 나는 무슨 소리인지 얼른 알아듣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다. 어제 저녁에요. 정아하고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정아가 볼을 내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해봤는데 정아가 또 볼을 냈어요. 정아 아빠는 몹시 기쁜 모양이었다. 그동안 조금씩 손의 마비가 풀려 가위를 낼 수 있게 되더니 며칠 전부터는 드디어 불편했던 오른손을 완전히 펼 수 있게 된 것이었다. 그러니 정아, 정아의 부모가 어찌 기쁘지 않을 수 있을까? 나는 그 전화를 받고 목요일을 기다렸다. 목요일에는 아침 일찍부터 정아가 오기를 기다렸고 또 정아의 차례가 되기를 기다렸다. 자, 우리 예쁜 손으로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 정아는 나를 한번 쳐다보고 옆에 서 있는 엄마를 한번 쳐다보았다. 정아 엄마는 입가에 웃음을 띠고 정아를 바라보았다. 예쁜 손으로 가위바위보, 보. 조금 늦게 정아가 소리를 따라하며 힘을 줘 손가락을 폈다. 쫙 펴지는 못했지만 다섯 손가락에 모두 힘이 들어가 있었다. 장하고 기특했다. 그래, 장하다, 기특하다 아이야. 나도 정말 기쁘구나. 뇌성마비 치료는 종류와 증상에 따라 차이가 많다. 우리 전통의학에는 동병이치, 이병동치라는 말이 있다. 쉽게 말해 병은 같더라도 증상이 다르면 다른 방법으로 치료하고 병은 다르더라도 증상이 같으면 같은 방법으로 치료하라는 뜻이다. 뿐만 아니라 환자 개개인의 특성과 상태와 증상을 고려해 처방을 내리고 치료해야 최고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의미이며 아울러 이십일 세기 의학의 화두인 맞춤의학을 실천하는 앞선 자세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손이나 발, 팔, 다리 등 아이가 불편해하는 부위를 중심으로 치료를 해 나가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뇌성마비를 치료하는 데에도 요혈이는 있다. 요혈 중 가장 으뜸은 백괴, 머리 꼭대기에 있어 하늘과 가장 가까운 자리이면서 백 가지 기운이 모여드는 혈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의 머리를 꼼꼼하게 만져보면 웃자란 듯 솟아있거나 덜 발육한 것처럼 움푹 꺼진 자리가 있다. 그곳이 바로 아시혈로 정해져 있는 침자리는 아니지만 병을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리이다. 이 아시혈을 찾아 침을 놓는다. 그리고 배에 있는 중완혈에 침과 뜸을 떠서 잘 먹고 잘 소화하게 해주고 팔의 곡지에도 침을 놓고 뜸을 떠서 몸의 균형을 잡아준다. 등에 있는 폐위혈도 반드시 침 놓고 뜸 떠야 하는데 이는 폐의 열로 인해 뇌성마비가 오는 수가 많기 때문이다. 중국에서는 어린이의 신체 및 정신장애를 침으로 고쳐서 큰 효과를 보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소식을 들은 장애 어린이들을 둔 젊은 부모들이 너도 나도 앞다투어 중국으로 향하고 있는 실정이니 국내에서도 침과 뜸으로 효과를 볼 수 있건만 제도적 장치가 막혀 치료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현실은 장애 어린이를 둔 부모의 어깨에 이중 삼중의 짐을 지우는 결과인 동시에 국가가 국민의 건강을 외면하는 무책임한, 무책임한 처사이다. 하루빨리 침구사 제도가 제정되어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길이 생기기를 간절히 바란다. 라고 오늘은 이야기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저는 백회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기회가 된다면 저는 백회를 제 나이만큼 뜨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렇게 기회가 쉽게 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오는 그 순간은 절대 놓치지 않고 그 기회를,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래서 항상 부탁을 요청을 드리죠. 왜? 백회니까요. 백회는 너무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자에 백이나 천이 들어갔다는 건요, 거의 그 뭐 만병통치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것을 다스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치질도 될 수 있고요. 뭐 뇌 빈혈도 될 수 있고요. 뭐 워낙 백회라는 그 자리가 동맥을 아우르기 때문에 뭐 어깨, 등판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회는 정말 훌륭한 자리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백회 열심히 뜸 뜨시면요, 치매, 어르신들은 치매도 예방하실 뿐만 아니라 이 정신 그 기혈 순환에도 촉진이 되지만 정신질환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참 제가 이거 읽던 중에 생각이 났던 게 있는데, 아, 그게 뭐냐면 예쁜 손이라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사실 저도 우리 둘째가 저와 똑같은 아토피연이어서 정말 죽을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스스로 자처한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자생이라고 하는 자생요법을 믿는 입장에서 스테로이드제를 거의 먹이지 않았죠. 그래서 스스로 고생을 자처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가 잘 꿋꿋하게 견뎠고 지금은 이십 세가 되었는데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어, 몸이 그렇게 많이 힘들어서 그런지 아이가 굉장히 그 성숙을 해서 그 뭐라고 할까요? 아주 에티켓도 있고 착하고 아주 배려심 많은 그런 청소년이 됐습니다. 청년이라고 해도 되겠죠?
근데 이제 그, 이 친구가 저처럼 오금, 팔 접히는 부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부위가 굉장히 피부가 되게 얇잖아요. 그 굉장히 그 아토피언들은 거기가 아주 취약한 자리거든요. 어, 우리 아이가 굉장히 심했었어요. 저도 출산하고서, 어, 출산, 출산. 그러니까, 어, 원치 않은 임신을 해서 한 두 번을 제가 유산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몸이 엄청 망가졌어요, 제가. 그래서 머리도 많이 금방 휘어졌고, 음, 뭐 그랬는데, 어, 어쨌든 우리 둘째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정말 너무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몸을 만들고, 만든 상태에서 아이를 가졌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아이를 갖는 바람에 저도 그렇고 둘째도 그렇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 너무 미안하고 또 잘 버텨줘서 고맙고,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그 우리 아이 그 환부라고 하죠. 그 지물나고 딱지나고 피나고 이거 엄청 고통스러운 곳이 부위인데 거기에 항상 사랑해 고마워라고 뽀뽀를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어, 그랬던 이유는 제 어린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이 가까운 그 혈육관계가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더티하다라든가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 있지만 어느 누가 자기가 더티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제 그, 그런 고통과 아픔을 그런 식으로 이제 상처를 준 그런 기억 때문에 어, 우리 아이한테는 그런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그 환부에 사랑이 고마워 뭐 뽀뽀도 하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나고 아이에게도 그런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사실은 그래요. 그 사랑이 고마워 이렇게 그 물 육각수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리 그런 그 썩은 물이라도 사랑이 고마워 하면은 육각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물며 물, 물이 그런데 우리 몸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이들 어렸을 때는 그런 것도 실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 두부를 똑같이 왼쪽에다 놓고 오른, 왼쪽에는 이렇게 욕을 퍼붓고 막 부정적인 말을 하고 오른쪽은 긍정적인 말을 하는데 역시 긍정적인 말을 했던 두부에는 흰 곰팡이가 폈거든요. 그런데 이제 부정적인 말을 한 그 두부에는 막 그 시커먼, 음, 그런 아주 무서운 곰팡이가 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몸에 불, 좀 불편한 어떤 음식을 먹을 때도 누군가가 권할 때가 있잖아요. 저에 대해서 잘 모를 때.
그러면 이제 그거를 거절을 잘 못할 때가 참 많거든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거절을 못했어요. No, yes, yes만, yes 아니면 말을 안 했는데 요즘은 no라는 말을 비교적 옛날에 비하면 정말 잘 하는 편인데, 근데 어쨌든 상대편이 나를 위해서 뭔가를 권유를 했는데 그게 내가 먹기에는 부담스러운 거지만 어쨌든 상대방이 나를 생각해서 먹으라고 하니까 이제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냥 먹지 않습니다. 음, 몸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사랑해 고마워 라고 하고 먹거든요. 그러면 제삼자가 어떻게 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만큼 기, 에너지 이런 거는 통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어떤 말을 자신에게 속삭이셨나요? 사랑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뭐 넌 할 수 있어. 음, 난 예뻐, 난 멋져, 난 뭐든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하셨다면 여러분에게는 뭐 좋은 기운이 당연히 오겠죠. 그러나 그 반대의 말을 하셨다면은 그 기운들을 여러분들이 블랙홀처럼 빨아들인다고 보시면 돼요. 일종의 마술사의 아브라카다브라 같은 주문술이라고 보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실 하루가 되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쁜 꿈 좋은 꿈 꾸시고 내일 활기찬 하루, 활기찬 아침을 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